계획보다 변화에 대응하고 문서보다 작동하는 소프트웨어를 중시하는 사람 중심의 개발 방법론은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애자일 방법론입니다. 애자일 방법론은 절차보다 개인과 상호작용을 중시하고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방식으로 개발 효율을 높이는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입니다.
엔터프라이즈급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오픈소스 프레임워크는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스프링 프레임워크입니다. 스프링 프레임워크는 자바 기반의 대규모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위한 통합적인 기능을 제공하는 오픈소스 프레임워크입니다.
요구사항 명세서를 사전에 배포하여 검토하고 짧은 회의로 오류를 조기에 발견하는 검토 방식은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walkthrough입니다. Walkthrough는 개발 초기 단계에서 요구사항 명세서를 미리 검토한 후 회의 시간을 최소화하며 오류를 선제적으로 검출하는 검토 기법입니다.
제품 백로그를 기반으로 스프린트를 반복 수행하여 점진적으로 제품을 완성하는 애자일 방법론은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스크럼입니다. 스크럼은 제품 백로그를 스프린트 단위로 나누어 반복 개발하며 점진적으로 완성도를 높이는 대표적인 애자일 프레임워크입니다.
앱 개발자가 서버 기술을 몰라도 백엔드 기능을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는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비에이에이에스입니다. BaaS, Backend as a Service는 모바일 앱 개발 시 로그인, 알림, 데이터 저장 등 서버 기능을 클라우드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하여 개발 효율을 높이는 서비스입니다. 이번엔 몇 문제 맞히셨나요? 정답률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